역사 배경으로 보는 중간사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. 오늘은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중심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. 북이스라엘은 숫자로 기억하시면 좋아요. 그 숫자가 무엇이냐? 십구, 칠, 구, 칠백이십이인데 마치 암호 같죠? 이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북이스라엘에는 열아홉 명의 왕이 있었어요. 그 중에 일곱 명의 왕이 암살로 죽어요. 아홉 개의 왕조가 생겼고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합니다. 열아홉 명의 왕 중 하나님께 칭찬받은 왕은 한 명도 없습니다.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은 여로보암인데 여로보암 때 수도는 세겜이었거든요. 두 번째 왕조인 바아사 때 수도를 세겜에서 디르사로 옮깁니다. 네 번째 왕조였던 오므리가 십이 년간 통치하는데 육 년은 디르사에서 나머지 육 년은 사마리아로 수도를 옮깁니다. 이때부터 북이스라엘의 수도는 사마리아가 된 거죠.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의 사르곤 이 세에 의해 멸망당합니다. 사마리아를 공격한 왕은 살마네셀 오 세지만 정복한 왕은 사르곤 이 세예요. 그럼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 제국은 어떤 제국일까요? 앗수르 제국과 관련된 성경이 무려 여섯 권입니다. 요나, 나훔, 이사야, 아모스, 열왕기하, 역대하예요. 세계사에서는 앗수르의 유적의 자료를 찾을 수 없었어요. 성경에 등장하는 유령으로 사람들이 인식한 거죠. 분명 성경엔 기록되어 있는데 그들이 갑자기 사라졌다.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? 그들은 주전 육백칠 년 이후로 역사에서 사라집니다. 멸망당한 거죠. 일부는 바빌론에 의해 불타 없어지죠. 또 다른 일부는 티그리스 강물이 범람해 모래 아래로 묻히고 말았습니다. 주전 사백 년경 소크라테스의 제자 중 한 명이었던 크세노폰이 일만 명의 페르시아 군사를 거느리고 진격하는데 앗수르의 흔적이 발견되지 않습니다. 주전 삼백삼십일 년 마게도냐의 알렉산더 대왕이 이곳을 지나는데도 흔적을 발견할 수 없었죠. 근대에는 나폴레옹이 근방에서 진을 치고 있었는데도 흔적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. 십구 세기까지 앗수르의 유적은 어느 곳에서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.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수군거리는데 앗수르는 유령이라는 거예요. 성경에만 등장하는 유령 말이죠. 하지만 천팔백사십육 년 앗수르의 존재가 세상에 드러나게 됩니다. 영국의 고고학자였던 레이어드에 의해 앗수르가 유령이 아닌 실제 존재했던 나라로 드러나죠.
여러분, 앗수르에 대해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. 앗수르는 노아의 아들이었던 셈의 둘째 아들이에요. 앗수르의 수도는 니느웨였는데 니느웨는 주전 구백 년부터 세력을 떨치기 시작했습니다. 이스라엘을 본격적으로 괴롭힌 시기가 주전 구백 년이에요. 그러니까 앗수르는 오백이십 년간 상아시아를 지배했는데 그 지배에서 벗어나려고 항쟁을 처음 펼친 나라가 있었으니 바로 메디아 민족입니다. 메디아는 페르시아에 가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주전 칠백팔십오 년 하나님께서 니느웨에 한 선지자를 보내요. 바로 요나죠. 그들이 요나를 통해 회개하고 죄악에서부터 돌아서는가 싶더니 주전 칠백사십오 년 티그랏 빌레셀 삼 세가 왕자에 등극하면서 앗수르는 제국주의의 면모를 갖추기 시작합니다. 앗수르는 이때부터 그들에 의해 나라가 정복당하면 강제 이주 정책을 펼쳐요. 티그랏 빌레셀 삼 세는 풀루라 불리는 일개 병사였습니다. 그가 정권을 찬탈하고 앗수르를 세계 최대 민족으로 만들었는데, 여러분, 어떻게 일개 병사가 세계 최대 민족으로 만들 수 있었을까요? 당시 주변 강대국이었던 애굽과 시리아를 정복하고자 하는 꿈이 있었습니다. 애굽을 기반으로 지중해 연안국을 손에 넣고 싶었죠. 전쟁을 통해 인구도 급격히 늘어나는데요. 요나 사 장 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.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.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니느웨에 갔을 때 그들의 인구는 십이만 명이었습니다. 물론 이게 앗수르 전체 인구는 아니었죠. 하지만 사십 년 후 티그랏 빌레셀 삼 세가 등극하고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합니다. 그로부터 얼마 후 남유다로 진격하는데 그때 예루살렘 성전을 포위하는데 병사가 얼마냐? 십팔만 오천 명이었어요. 인구가 급격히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. 강대국으로 순식간에 등극합니다. 그들이 등장하면서 북이스라엘은 혼란기에 빠져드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. 성경에 많은 선지자가 등장한다는 건 그 시대가 악하다는 증거입니다. 엘리야, 엘리사, 아모스가 계속 등장하면서 회개를 촉구하는데 회개하지 않아요. 마지막으로 호세아 선지자를 보내는데 그들은 돌아서지 않습니다. 가장 많은 선지자의 등장 시기가 주전 팔 세기경이었어요. 그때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한 시대가 된 것입니다. 역사 배경으로 보는 중간사 이야기, 다음 시간에도 계속됩니다.